아, 지금 시간은 밤 열한 시 삼십 분 좀 넘었습니다. 오늘 야간 일을 하나 잡았어요. 여기 동탄에 그 메타폴리스라고 있는데 거기서 오늘 물건을 상차해서 예, 과천 당착입니다. 밤에. 그래서 삼 점 오 톤 지금 세 대 지금 배차를 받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저고 이제 열두 시 반쯤 상차한다 그래서 지금 나와서 차 예열하고 있습니다. 동탄에서 과천 가는 당착짐이에요. 밤에 열두 시 반쯤 상차인데 어, 한 열두 시쯤 들어가 보려고 지금, 어, 집에서 나와서 지금 출발했습니다. 원래 밤에 일을 잘 안 하는데, 어, 토요일 날 차 수리하고 그다음에 모임도 하고 그러냐고 토요일 날 일을 못 했잖아요. 그리고 또 오월이잖아요. 또 오늘은 오월 일일. 그래서 오월 달에는 또 어린이날도 있고 그래서 좀 바짝 좀 벌어 보려고 이번 달은. 지난달에는 제가 매출이 그렇게 많이 좋지는 않았어요. 그래도 평탄은 했는데 생각했던 만큼 매출이 안 나오다 보니까 일도 많이 없고 그래서 오월 달에는 일을 좀 빡세게 좀 해보려고 어, 야간 일을 오랜만에 한번 잡았어요. 그리고 상차지가 저희 집에서 이 점 오 킬로미터 거리예요. 바로 앞입니다, 지금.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
그리고 과천 갔다가 과천에 물건 내리고 다시 집에 공차 복귀를 해도 거리가 이렇게 썩 먼 것도 아니고, 어, 운임비도 나쁘지 않게 나와서 지금 상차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물건은 무슨 조형물? 인테리어 자재라고 하는데 저도 가서 직접 확인을 좀 해봐야 돼요. 무슨 물건인지를 몰라서. 지금 차가 세 대인데 열한 시 반 배차 아까 하나 있었고, 그 다음에 열두 시 반, 그 다음에 하나는 야상짐이에요. 하나는 야상짐이라서 그거는 안 잡았고, 어, 당착으로 내리는 짐을 지금 잡았습니다.
어, 이제 내려갑니다. 열두 시 사십 분입니다. 지금 앞차 상차하면서 대기를 좀 해야 된다 해서 지금 기다리면서 영상 편집 좀 하고, 어, 이제 전화 와서 이제 내려갑니다. 아, 물건이 많은가 봐요. 앞차가 지금 상차한 게 한 삼십 분 정도 되는데 다 실으셨어요? 물건 뭐예요? 아, 물건이 화분? <laughs> 이런 씨. 일하러는 한 두 번째 와보네요. 여기 두 번째. 저번에 한 작년, 작년 초에 오 박스 내리러 몇 번 와보고, 어, 오늘 한 두세 번째 와보네요. 닥투도 한번 내린 적 있고. 화분짐이네요. 화분짐. 됐나요? 어, 상차는 삼십 분 정도 걸렸어요. 보니까 물건이 화분짐입니다. 화분짐. 윙바디가 <laughs> 자주 상차하는 짐 중에 하나죠. <laughs> 지금 가면 바로 하차할 것 같아요. 지금 도착하면 두 시 좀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넉넉 잡고 한 두 시 정도. 지금 시간이 새벽 한 시 사십 분 정도 됐는데 뭐 차가 한 대도 없어요. <laughs> 어, 되게 영화에서 보는 그런 종말의 도시 같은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 듭니다. 지금 이 도시에 저밖에 움직이지 않는. 아, 야간 운행 진짜 오랜만이네. 어, 역시 우리 트럭커 형님들 대단하십니다, 진짜. 야간에는 확실히 차가 없으니까 움직이는데도 전혀 문제가 되지도 않고 뭐 교통체증에 대한 스트레스도 없고 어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야간 일은 진짜 이런 금전적인 것도 좋아요. 야간 일은 아무래도 단가가 밤에 다 잘 시간에 저희는 이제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단가도 평소보다 한 두 배 정도 나오고.
오른쪽 커브를 주의하세요. 약 이백 미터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
아, 여기가 하차지인데, 야, 아무것도 안 보여요. 아무것도. <laughs> 라이트 끄면 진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, 여기. 와.
둘이 들어야 되나? 갑자기? 저 같이 될 수 있을까요 혹시?
이거요?
이렇게? 양, 양옆, 양옆으로 다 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손가락. 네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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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가,
아니 이거 괜찮아. 이거 아까 들어.
이건 가벼워가지고 한 명만 도와주시면.
아, 그래요?
둘이 들면
그거 그거 제가.
지금 시간은 어, 세 시 팔 분입니다. 세 시 팔 분. 아까 영상, 하차 영상 찍다가 핸드폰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영상이 잘렸어요. 아, 뭐 어차피 하차는 다른 분들이, 거기 계신 분들이 다 내려주시긴 했는데, 그래도 아, 하차 영상이 없어져가지고 부득이하게 갑자기 영상이 좀 달라졌습니다. 아침에 또 일곱 시에 또 나가서 여덟 시부터 또 예약짐이 있어가지고 어, 성남으로 다시 올라가야 됩니다, 오늘은. 그래서 오늘은 가자마자 바로 자고 좀 마무리를 할 예정이에요. 어, 야간 일을 오랜만에 해봤는데 어, <laughs> 진짜 너무 힘드네요. 진짜 운전만 했는데도 힘이 드네요, 오늘은. 어, 야간 일은 정말 단가가 좋을 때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어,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저는 오늘 퇴근을 좀 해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피곤해. 졸리다. 아.